나의 유산. 저는 1973년 12월 15일에 지금도 소용이 될 만한 다음의 글을 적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 땅을 떠나야 하고 우리의 이상에 대해 마지막으로 한 마디를 해야 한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족이 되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이에 영적, 윤리적 시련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가요? 그렇다면 어머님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그를 이해하고, 말과 행동으로 빛을 주도록 하십시오. 그에게 가족의 따스함이 부족하지 않게 해주고, 그의 주위에 이 따스함이 더욱더 자라나게 해주십시오. 육체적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가요? 그야말로 특별히 사랑받는 사람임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그와 함께 고통받으며 그의 고통을 완전히 이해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사도직의 결실을 그와 나누고 그 누구보다 그가 이 사도직에 기여했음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죽음을 앞둔 사람이 있는가요? 그의 위치에 있다고 여기며 마지막 순간까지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그에게 해주십시오. 사도직의 결실이나 다른 이유로 기뻐하는 사람이 있는가요? 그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함께 나누지 못해 그의 기쁨이 줄어들어 그가 마음의 문을 닫지 않도록 그 기쁨이 모두의 것이 되게 하십시오. 누군가 다른 곳으로 떠나가나요? 그가 가는 곳이 어디든 마음속에 다나의 유산을 곧 가족의 분위기를 가지고 떠나게 하십시오. 여러분 사이에서 기도와 미사 같은 영신적인 것이든 사도직이든 그 어떤 활동도 함께 살고 있는 형제들과 이루는 가족에 보다 앞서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이상을 마리아 사업회의 커다란 가정을 전파하러 가는 곳에서도 사려 깊고 신중하게 가족회를 이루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가족애는 겸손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며 자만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참 사랑입니다. 아무튼 제가 여러분 곁을 떠나야 한다면 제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이가 하나가 되기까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대풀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팔 벌려 기쁘게 맞이하네. 그 누구도 외롭게 떠나지 않게 해. 지치고 힘이 들 때면 늘 곁을 지키네. 사랑 가득한 우리는 가족. 서로가 서로를 위하며 살고. 아무 조건 없는 사랑을 주네. 끝없는 사랑의 물결 퍼져나가네. 온 세상 모두 우리는 가족. 두팔벌려큰 용기를 주네 누구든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고 외롭고 고통 받는 마음에 따뜻한 위로 주는 사랑 가득 한꾸리는 가족 서로가 서로를 위하며 살고. 무조건 없는 사랑을 주네 s 없는 사랑의 물결 퍼져나가네 온 세상 모두 우리는 가족 가족은 h e 이생명 a 줄 h 음의 a r a 로단 e s 과참평화 h 지로 겨울은 보다 불 강추 위 녹여내며 커다란 불꽃 되어 온 세상을 향해 서로가 서로를 위하며 살고 아무 조건 없는 사랑을 주네 끝없는 사랑의 물결 퍼져나가네 온 세상 모두 우리는 가족 서로가 서로를 위하며 살고 아무 조건 없는 사랑을 주네 그없는 사랑의 물결 퍼져나가네 온 세상 모두 우리는 가족 서로 서로를 위해 조건 없는 사랑 이큰 사랑에 느껴 온 세상 모두